생태계 내의 생물들은 먹고 먹히는 관계를 이루고 있는데 이를 먹이관계라고 한다. 먹이관계 중에서 먹이사슬이란 생산자부터 최종 소비자까지 먹고 먹히는 관계를 사슬처럼 나타낸 것이다. 예를 들면 어떤 지역의 잔디를 메뚜기가 먹고 그 메뚜기를 참새가 먹으면서 영양분을 얻으며 그 참새를 매가 먹으면서 영양분을 얻을 때 생산자인 잔디로부터 1차 소비자인 메뚜기, 2차 소비자인 참새를 거쳐 3차 소비자인 매까지 생물을 이루는 유기물과 에너지가 이동한다. 그러한 이동을 화살표로 표현하며 상대적으로 먹히는 쪽을 하위 영양단계, 먹는 쪽을 상위 영양단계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실제 생태계는 한 가지 종을 먹이로 하거나 천적이 한 종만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먹이사슬이 복잡하게 얽힌다. 먹이사슬이 얽혀 그물처럼 복잡해진 것을 먹이 그물이라고 한다. 생태계는 에너지의 흐름과 물질의 순환이 함께 작용함으로써 유지된다. 물질의 경우 생태계 속에서 한 방향으로 소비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순환하며 재사용된다. 물질은 먹이 관계 속에서 생산자에서 1차, 2차, 3차 소비자로 이동하며 생산자와 소비자가 죽어 사체가 되거나 이들이 만들어낸 배설물을 분해자들이 분해함으로써 유기물이 이산화탄소, 물, 무기염류와 같은 무기물로 변해 환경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이를 생산자가 광합성이나 뿌리를 통한 흡수로 재사용하면서 유기물을 만들어낸다. 이처럼 물질은 생태계 내에서 소모되거나 사라지지 않고 순환한다. 반면 에너지는 흐른다. 생산자는 광합성을 통해 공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포도당으로 만드는데 이 과정에는 반드시 빛에너지가 필요하다. 광합성을 통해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에너지가 생산자 속 화학에너지가 되는 것이다. 이후 1차 소비자가 생산자를 먹으면 생산자가 만든 화학에너지 중 일부가 1차 소비자로 이동한다. 화학에너지는 먹고 먹히는 관계에 의해 차례대로 2차 소비자, 3차 소비자로 이동한다. 최종적으로는 생산자와 1, 2, 3차 소비자의 화학에너지는 분해자로 이동하게 된다. 에너지가 하위 영양단계에서 상위 영양단계로 흐를 때, 분해자로 흐를 때 갖고 있던 에너지가 100% 이동하지는 못한다. 모든 생물은 살아가기 위해 호흡을 하며 이때 자신이 얻은 에너지 중 일부를 사용한다. 사용된 에너지는 결국 열에너지로 바뀌어 공기 중으로 빠져나간다. 예를 들어 식물은 햇빛으로 만든 에너지 일부를 자기 몸을 유지하는 데 쓰고 열을 내보낸다. 그 식물을 먹은 초식동물도 먹은 에너지 중 일부는 몸을 유지하거나 활동하는 데 쓰고 열로 빠져나간다. 이처럼 2차 소비자, 3차 소비자, 심지어 분해자까지도 호흡을 하면서 자기가 가진 에너지 일부를 열에너지로 발산한다. 또한 먹이를 먹을 때 뼈나 껍질, 질긴 줄기처럼 먹지 않는 부위가 있거나 먹었다 하더라도 몸속에서 소화되지 않은 경우가 있다. 이러한 과정을 모든 단계에서 반복하기 때문에 영양 단계가 높아질수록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점점 줄어든다. 따라서 에너지는 흐르며 태양으로부터 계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필요하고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에너지가 없다면 생태계는 유지될 수 없다.
생태계에서 에너지양, 생물의 개체수, 생체량을 하위 영양 단계부터 상위 영양 단계로 아래서부터 쌓아 올리면 피라미드 모양처럼 된다. 이를 생태 피라미드라고 한다. 먼저 에너지 피라미드의 경우 영양 단계가 올라갈수록 저장된 에너지량이 줄어든다. 모든 생물은 살아가기 위해 호흡을 하며 이때 에너지의 일부가 열로 발산되어 상위 영양 단계로 전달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또한 먹은 것을 완전히 소화하지 못하거나 먹지 못하는 부위가 있어서 에너지 전달에 손실이 발생한다. 개체수 피라미드 역시 영양 단계가 올라갈수록 줄어든다. 하위 영양단계 생물들이 상위 영양단계 생물들에게 먹힐 때 그 에너지가 100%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하위 영양단계 생물의 개체수가 상대적으로 아주 많아야 상위 영양단계의 생물을 충분히 부양할 수 있기 때문이다. 생체량 피라미드는 생태계에서 각 영양단계에 존재하는 생물의 총 질량을 피라미드 형태로 나타낸 것이다. 총 질량은 물을 제외한 건조 질량인데 이는 생물이 가진 실제 유기물과 에너지 양을 잘 반영하기 위해서이다. 생체량 피라미드는 육상 생태계의 경우 생산자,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 3차 소비자 순으로 위로 갈수록 생물량이 줄어드는 피라미드 모양을 이룬다. 먹이관계에 의해 개체군들의 개체수가 변동될 수 있다. 예를 들어 포식과 피식 관계인 두 개체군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주기적으로 변동된다. 한 군집에서 포식자인 스라소니와 피식자인 눈신토끼의 개체수 변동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피식자인 눈신토끼의 개체수가 증가하면 포식자인 스라소니의 개체수가 따라서 증가하며 스라소니 개체수가 증가하여 눈신토끼가 많이 잡아먹히면 눈신토끼의 개체수가 따라서 감소한다. 그러면 먹이가 감소한 스라소니의 개체수도 따라서 감소하게 된다. 이와 같은 개체수 증감이 10년을 주기로 반복된다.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의 종류, 개체수, 그리고 각 요소들별 에너지 흐름이 안정되게 유지되는 상태를 생태계 평형이라고 한다. 생태계 평형은 먹고 먹히는 관계에 의해 유지된다. 생태계에 급격한 환경 변화가 없고 종 다양성이 높으며 먹이 그물이 복잡하면 생태계 평형이 잘 유지된다. 예를 들어 아래와 같은 먹이 그물에서 오리가 생태계에서 사라지더라도 수리부엉이는 뒤쥐, 생쥐, 도요새 등을 먹으며 살아갈 수 있다. 또한 오리가 없더라도 오리가 먹이로 삼던 메뚜기, 새우, 작은 물고기들은 다른 생물들에게 여전히 먹이이므로 오리의 멸종에 의한 변화가 치명적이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만약 생태계의 먹이관계가 플랑크톤, 새우류, 오리, 수리부엉이의 단 하나의 먹이사슬로 되어 있다면 어느 한 영양단계의 변화가 다른 영양단계의 생물들에게 큰 영향을 주게 된다. 안정된 생태계라면 일시적으로 생태계 평형이 붕괴된다고 할지라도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생태계 자체의 힘으로 스스로 평형을 회복한다. 생산자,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로 이루어진 생태계에서 일시적으로 1차 소비자의 수가 증가하면서 생태계 평형이 깨진 경우를 알아보자. 1차 소비자가 갑자기 많아지면 생산자를 더 많이 먹어 생산자의 수가 줄어든다. 그런데 1차 소비자가 늘어난 것은 2차 소비자에게는 먹이가 많아진 것이므로 2차 소비자의 개체수는 증가한다. 그 후 2차 소비자가 많아지면 1차 소비자를 더 많이 잡아먹게 되어 1차 소비자의 수는 다시 줄어든다.
1차 소비자가 줄어들면 생산자에 대한 포식 압력이 약해져서 생산자 수가 회복되고 1차 소비자가 다시 줄어들어 먹이가 줄면 2차 소비자 역시 원래 수준으로 돌아온다. 미국의 카이바브 고원에서 생태계 평형이 깨진 사례를 통해 먹이 관계가 생태계 평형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자. 1905년 미국의 카이바브 고원에서는 약 400마리의 늑대와 약 3,800마리의 사슴이 살고 있었다. 미국 정부는 사슴을 보호하기 위해 사슴의 포식자인 늑대 사냥을 허용했다. 그 이후부터 1930년대 초반까지 시간에 따른 늑대와 사슴의 개체수와 초원의 생산량이 다음과 같이 변했다. 1905년부터 1920년까지 사슴의 개체수가 증가하는 이유는 사슴을 먹이로 하는 늑대의 개체수가 감소했기 때문이다. 사슴의 개체수가 급증하여 사슴의 먹이인 풀이 부족해지자 1920년대에 이르러 사슴의 개체수는 감소하게 되었다. 카이바브 고원의 사례는 인간의 간섭에 의해 생태계 평형이 파괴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안정된 생태계는 환경 변화가 일어나 일시적으로 생물의 종류와 개체수가 변하더라도 다시 평형을 회복할 수 있지만 과도한 환경 변화는 생물의 서식지를 훼손하고 먹이 관계를 파괴하여 생태계 평형을 깨뜨릴 수 있다. 자연재해에 의해 생태계 평형이 깨질 수 있다. 태풍, 홍수, 가뭄, 산불, 산사태, 지진, 화산 폭발 등으로 인해 생물의 서식지가 사라지면 생물 개체수가 감소하고 생태계 평형이 깨진다. 그 밖에는 인간의 활동에 의해 생태계 평형이 깨질 수 있다. 다음은 생태계 평형을 깨뜨리는 5가지 요인이다. 첫째, 도시화이다. 도시가 커지면서 건물, 도로, 주차장 같은 인공 구조물이 넓어지면 원래 그 땅에 살던 식물과 동물의 집이 통째로 사라진다. 둘째, 무분별한 벌목이다. 숲을 잘라내면 나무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무 위에 살던 곤충, 새, 작은 포유류까지 서식처와 먹이를 동시에 잃는다. 셋째, 경작지 개발이다. 들판이나 습지를 농경지로 바꾸면 여러 종류의 식물, 곤충, 동물이 살던 복잡한 환경이 단 하나의 작물만 있는 단순한 환경으로 변한다. 특히 한 작물만 남으면 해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등 불안정한 환경이 된다. 넷째, 수질 오염이다. 공장 폐수, 생활하수, 농약 등이 강이나 호수로 들어오면 물속 생물은 산소 부족, 독성물질로 인해 죽거나 떠나간다. 마지막, 대기오염이다. 대기오염으로 온실가스가 증가하면 지구 기후가 변하고 이로 인해 생물의 생리, 분포, 번식, 먹이관계가 뒤틀리며 서식지가 교란되어 생태계가 유지하던 상호작용과 균형이 무너진다. 생태계가 파괴되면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물의 생존이 위협받으며 생태계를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과 많은 노력이 필요하므로 생태계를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먼저 멸종 위험이 있거나 생태적으로 중요한 가치를 지닌 생물과 서식지를 국가가 천연기념물로 지정해 보호하고 있다. 두 번째로 특정 생물만 보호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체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한 국립공원과 자연보호구역 지정이 이루어진다. 설악산이나 우포늪처럼 보존 가치가 높은 지역을 국가가 직접 관리하며 탐방로 규제, 서식지 복원, 불법 행위 단속 등을 통해 자연환경을 지키고 있다. 세 번째로 생태계를 단순 권고만으로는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자연환경 보전을 위한 특별법이 제정되어 시행되고 있다. 예를 들어 야생생물보호법, 습지보전법 등이 있으며 이를 통해 멸종위기종 포획 금지, 보호구역 지정, 불법 개발 처벌 등이 법적으로 강제된다. 네 번째로 이미 훼손된 서식지를 되돌리기 위한 하천 복원 사업이 이루어진다. 콘크리트 제방과 직강화된 하천을 자연형 하천으로 바꾸어 물고기, 수서곤충, 철새가 다시 찾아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다섯 번째로 도시 지역에서는 옥상 정원 조성, 도시숲 확대 등을 통해 열섬 현상을 완화하고 생물 서식 공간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진다. 여섯 번째로 환경을 크게 훼손할 수 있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환경 영향평가를 통해 생태계에 미칠 영향을 사전에 조사하고 검토한다. 평가 결과 문제가 크다고 판단되면 사업 축소, 공사 방식 변경, 보완대책 마련 등이 요구되며 이는 환경 파괴를 사전에 막는 중요한 과정이다. 마지막으로 생태계 문제는 한 나라만의 노력으로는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협약을 맺고 공동으로 보호정책을 시행하고 있다. 생물 다양성 협약, 람사르 협약, 파리 기후 협약 등이 대표적인 예이며 국가 간 협력이 이루어져야 전 지구적 생태계를 지킬 수 있다.